터에 고사 지내는 것도, 그리고 터대감 위하는 것도 내 사주에 이런 조상신이 있는갑다도 무속을 믿는 사람들이 알아요.
음. 어, 그쵸.
안 믿으면 이 터가 도깨비터인지 내가 사업대감이 있는지 영업대감이 있는지 지도 모르잖아.
음. 모르죠.
그러면 합의가 안 되니까 잘 될 수가 없지. 그래서 꼭 믿으라는 게 아니고 이런 터에 들어가면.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터 중요하다.
중요하죠.
네.
아, 야, 또 무슨 얘기하려.
왜냐면 도깨비터가 진짜 장사가 잘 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요즘 워낙 소상공인분들이 힘들어서 도깨비터에 대해서 한번.
아, 도깨비터가 뭐에 대해서 궁금한데, 그러니까. 어떤 거?
도깨비터는 장사가 잘 되나요?
자, 이것도 내 사주에 있어야 돼.
도깨비터에 들어갈 사주가 있어요?
예. 자, 내 사주에 업대감이 있고 영업대감, 사업대감.
네. 음.
내 사주에 나를 도우는, 장사하면 나를 도우는 조상이 계세요.
음.
그 조상이 사업신으로, 장사신으로 오시는 조상이 있어. 그 사람 사주를 보면. 근데 이런 분들은 도깨비터에 가면 그 도깨비 터대감하고 내 몸주에 있는 조상의 사업대감, 업대감, 영업대감하고 딱 맞아떨어져.
음. 음. 아, 잘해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서로가 맞는 거야.
어,
야, 너 스포츠 아니? 나도 스포츠 좋아한다.
어, 어,
이게 되는 거야. 야, 너 취미가 그거야? 내 취미도 그거야.
음, 어,
너 그거 좋아해? 나 그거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오,
근데 이게 내 사주에는 전혀 그런 게 없어.
음, 음,
근데 그 터에 들어갔어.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거는 뭐냐면 이 무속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거야.
되는, 음,
그러면 자, 무속을 신뢰하라는 뜻이 아니고 또 우리 또 이거 시청자분들은 또 그럴 거다. 무속 조종하느냐? 아니에요. 좀 들으세요.
음,
엊그제까지 내가 이렇게 정성을 들인 신도분이나 손님들이 사주에 다 업대감이 있고 사업대감이 있었어.
음, 음, 음,
조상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자기가 들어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영업장, 학원, 뭐 장사, 마트, 뭐 이런 데에 지금 몇 년 동안 장사가 너무 안 된다는 거야.
음,
사업이 지금 망할 지경이다. 어떻게 해야 돼?
네, 어, 네,
딱 보니까 도깨비 터전이야. 근데 이 사람 모르고 있어. 내가 뭐라 했는 줄 아세요? 본인 이런 거 잘 안 믿지 않냐고.
음,
예, 사실은 어디 가서 한 번씩 물어는 봐도 철학 보고 잘 안 믿어요.
음,
자, 우리가요, 터에 고사 지내는 것도, 그리고 터대감 위하는 것도 내 사주에 이런 조상신이 있는갑다도 무속을 믿는 사람들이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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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안 믿으면 이 터가 도깨비터인지 내가 사업대감이 있는지 영업대감이 있는지 지도 모르잖아.
음. 모르죠.
그러면 합의가 안 되니까 잘 될 수가 없지. 그래서 꼭 믿으라는 게 아니고 이런 터에 들어가면 이렇게 믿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 들어갔을 때 합의가 잘 된다는 거야.
음, 음, 음,
왜? 믿기 때문에 그 터에 들어가서 도깨비 터 대감을 위하는 방법을 어디서 알아와 가지고라도 하니까 잘 된다는 거야.
음, 음,
근데 이 사주에 만약에 이런 게 없으면 그게 도깨비 터전인지 구태여 남들이 도깨비 터전이 뭐니 해도 나는 알 필요가 없다.
음,
이러면 내가 서먹지를 못하는 거야.
음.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도깨비 터전은요, 항상 그 집에 어떻게 보면은 집이 이렇게 사각 반듯해야 되잖아.
네.
근데 항상 이렇게 모가 나 있다든지 뭔가 지하실이 있다든지 상가가 이렇게 쭉 있다 하더라도 내가 끝 상가든지, 예, 그런 터에서 도깨비 터가 많아요.
어, 어, 네. 네. 아, 코너. 예.
보통 보면 대나 깨나 도깨비 터가 아니고 집이 정사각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쪽이 모가 났다든지 아니면 갸우뚱하게 앉았다든지 그런 데는 본인이 터를 살릴 수가 있다고.
보통 보면. 음, 네. 음. 내가 잘하면.
예, 내가 그 터를 알면 살릴 수가 있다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도깨비 터는요, 자, 또 불편한 진실이 뭐냐면 이 터에서 장사가 너무 잘 돼 들어가가.
네.
근데 3년에서 4년이에요.
아, 유통기한?
유통기한.
어,
길게 하려면 다시금 그 터에서 고해야 돼. 크게. 더 하려고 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도깨비 터에 들어가고 이 사람의 운도 또 봐야, 그 사람 사주를 봐야 돼.
음.
올해 이동 변동이 들어왔고 이 사람이 뭔가 슬럼프에 들어가는 운이 낙하되는 형국이다 하면은 빨리 저는 이 터가 잘 될 때 권리금 받고 빨리 넘기라 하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잖아요. 실생활에서 보면 장사가 엄청 잘 되는 집이 있어. 근데 걸리고 나왔어. 그래서 제가 아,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했는데 그때부터 안 돼.
네, 안 되지. 내가 이 앞에 사람이 잘 돼서 내가 비싼 권리금을 주고 들어갔는데 내가 잘 될 거라 생각하는데 나는 점점 점점 기운단 말이야.
음,
그 사람 사주와 이 터와 안 맞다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이 터 사용 설명서를 모른다는 거지.
아,
사람도요, 서로가 맞으려면 그 사람 상대의 사용 설명서를 알아야 돼. 성향을.
그쵸.
그 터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도깨비 터전에 들어가면 반드시 길게 있을 생각하지 말고 3년을 기점으로 두고 빨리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해야 내가 손재수가 없어.
음. 근데 그러면은 선생님 신도분 중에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도깨비 터만 찾아다니는 사람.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아,
근데 그 사람 사주에는 반드시 그런 대감이 있어요.
대금 없으면 못 들어가요?
아니, 들어갈 수 있지. 하지만 그 대감이 있다, 내가 없다 하더라도 그 터에 들어가면 그 터를 굉장히 그 터가 전부인 것처럼 터를 위해야 된다고.
음. 아, 납작 엎드려야 된다. 아까 말씀해 주셨지.
근데 내 몸에 이런 사업대감이 있는 사람보다는 약하다.
음.
약하다.
집에도 도깨비터가 있어요?
도깨비터가 있고요. 그 집에서 잘 됐든 못 됐든 그 집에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거는 2부.
아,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